안녕하세요, 삐까번쩍입니다. 고기는 이렇게 베트남 소고기 같은데 좀 얇은 스테이크고 약간 질긴 맛이 있죠. 그 감자는 금방 튀겨서 줘가지고 따뜻하고 케첩 발라서 먹으면 맛있죠. 고기가 싱거우면 그 간장을 조금 뿌려가 드시고 그렇게 드시면 되거든요. 그래도 뭐 가격 대비 먹을만 하네요. 이게 반미랑 같이 먹어도 맛있거든요. 그래도 아침에 이거랑 커피 한 잔 먹으면 또 하루 일과가 즐겁잖아요. <laughs> 지금 연휴라서 그런지 <laughs> 여기 과일 파는 아줌마도 안 비고 저기에 옥수수 아줌마도 안 비고 그러네요. 한국 사람들은 별로 안 비고 <laughs> 다들 이렇게 베트남 사람들도 여행을 가고 나니까 지금 푸미흥이 오늘 휴일, 주말 휴일인데도 조용하네요. 아침이 되니까 이 푸미흥이 조용하네요. 오늘은 저 여행용 캐리어 가방을 그 지퍼가 고장이 나가지고 수리를 맡겼는데 수리가 다 됐다네요. 그 가방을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역시 아침 공기는 시원하게 좋네요. 이쁜 아가씨도 지나가고 이게 다 이발소네요. 여기가 스카이 삼 차 쪽인데 아직은 조용하네요. 이게 베트남은 아침, 점심, 저녁이 상권이 굉장히 틀려요. 이게 날씨 때문에 아침에는 주로 커피숍이나 간단한 쌀국수 뭐 그런 쪽으로 식당을 하고, 점심 때는 좀 조용하죠. 더우니까 조용한 편이고, 저녁에는 또 음식점이나 이렇게 맥주집, 야, 그런 상권들이 또 활발하게 움직이고 그러죠. 여기가 스카이 삼 차 쪽으로 해가지고 비보시티 가는 길이거든요. 아, 시원하게 좋네요. 원래 이제 이게 역주행인데 불법이거든요. 항상 멍청해요. 보면 사람들이, 베트남 사람들은 한국 사람하고는 정말 많이 틀립니다. 여기가 비보시티 쇼핑몰이죠. 여기가 호텔인데 체인점인데 뭐 아파트형 호텔이죠. 이제 주재원 분들이 여기서 임대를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. 여기가 보면 이제 뭐 청소부터 해가 모든 걸 다 해주니까 뭐 여기서 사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, 주재원 분들이. 근데 임대료가 굉장히 비쌉니다. 월 렌트비가 한 삼천 불 정도 할 거예요. 어마무시하죠. 여기가 비보시티 뒤에 주차장 가는 길이고요. 예전에 베트남 처음 왔을 때는 어디 가야 가고는 싶은데 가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기껏 해봐야 여기 비보시티 아니면 롯데마트만 가도 굉장히 행복했는데, 아, 벌써 시간이 사 년이 흘렀네요. 베트남은 이렇게 그늘만 지는 곳만 있으면 이렇게 로컬 카-, 카페가 많이 생기거든요. 이런 데서 커피를 먹고 여유롭게 생활을 하죠. 바쁜 게 전혀 없습니다, 이 나라는. 이제 아침이, 아침이니까 뭐 웬만한 상점들은 아직 문을 안 열었고, 커피숍이라 이제 식사를 할 수 있는 식당들만 몇 군데 문을 열죠. 그리고 여기는 오토바이가 많기 때문에 오토바이 수리점들은 군데군데 많이 있고요. 여기가 저녁에는 이쪽으로 나오면 재밌어요. 저녁에는 젊은 사람들도 야식을 먹으러 많이 나오고 사람들도 많고 먹거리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. 로컬식이지만 처음에는 좀 환경이 불결해 가지고 위생 때문에 잘 안 먹었는데, 못 먹었는데 적응을 하니까 맛있더라고요. 가격도 엄청 싸고. 여기 왼쪽에 이게 커피숍하고 식당인데 안에 인테리어를 잘 해놨거든요. 그래서 주말 되면 사진 찍으러도 엄청 많이 나와요. 되게 가격이 비싼데도 베트, 베트남 사람들이 사진 찍는 걸, 일단은 저기 주유소에 가서 오토바이, 베트남도 요즘 기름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예전에는 한 오만 동만 넣어도 꽉 찼는데 지금은 한 십, 제가 기름을 넣고 캐리어를 찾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왼쪽에 캐리어 가방 사면은 여기서 가방을 찾아가지고 가야 될 것 같네요. 가방 수리가 다 돼가지고 찾았는데, 오, 이거 수리비를 안 받네요. 무상기간이 나 일 년인 줄 알았는데 일 년 지났는데. <laughs> 그 고맙다고 주차하시는 분한테 오만 동 팁 드리고 기분 좋게 나옵니다. 아따, 베트남도 이렇게 좋은 적이 있네요. 여기가 똥리시장 쪽인데 이 시간에 영업들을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? 여기가 새벽이나 아침 되면 굉장히 북적북적한데 지금은 다 해가 뜨니까 약간 좀 한가하죠. 여기 반미빵들도 팔고 과일도 팔고 역시 시장통이라서 좀 북적북적하긴 하네요. 이게 오른쪽 골목으로 쭉 들어가면 예전에 그 코이티비에서 나왔던 해산물 요리집이 있거든요. 거기도 가격이 좀 싸고 제법 씨알도 굵고 맛있더라고요. 이게 사탕수수 주스도 맛있거든요. 저 레몬 즙을 같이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고요. 이렇게 길거리에 이런 식으로 이제 간식을 파는 것도 있고. 일단 이거
Năm mươi.
파인애플이 긴 게 있고 동글동글한 게 있는데 동그란 게 작은 게 맛있어요. 베트남은 보통 한 석 달 정도 되면은 과일들이 철이 바뀌거든요. 요건 베트남 포도인 것 같은데. Cái này một kilo bao nhiêu?
năm mươi ngàn ạ.
오케이. 일 킬로그램에 오만 동이라네. 이천오백 원.
Phải không?
오케이. 맛있을라나 모르겠네요.